제가 또 광고를 받았습니다. <laughs> 제가 원래 자주 쓰던 전적검색 사이트에서 들어와가지고 이거를 소개를 해야 되거든요. op.gg가 편해가지고 원래 옵지 계속 썼었거든요. 사실상 경기 끝나고 피드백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내 시너지나 내 플레이에 따른 카운터? 이런 게 다르더라고, 기존 지표랑. 딥롤 근데 다들 써보셨음? 여기가 딥롤 사이트거든요. 딥롤 사이트가 애초에 여기서 쓰는 프로그램 기반이 그 롤 학원 이런 데 있잖아요. 거기서 피드백용으로 사용하는 점수 체계라든지 이런 AI 스코어 분석 그거를 지금 전적검색 사이트로 좀 대중적이게 푸른 거거든요. 맞아, 요즘에 방송하는 사람이라 프로도 여기 다 뜨기 때문에 나도 있어. 어떤데? 유튜브도 있어. AI LP 그래프가 너무 슬픈데요? <laughs> 근데 일단 좋은 점 첫 번째, AI 스코어랑 미니 그래프 활용인데 AI 스코어로 60점 막 이렇게 알려주잖아요. 57, 60, 68, 59, 47, 37 이렇게 알려주는 게 왜 좋냐면 이게 50이면 그 티어 평균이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1인분을 했다는 건데 지금 나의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걸 알 수 있고 멘탈? 그래서 이렇게 63, 48이면 굉장히 이제 잘 하고 있는 거죠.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상황? 거의 트롤 안 했다는 거임. 이 그래프가 이렇게 가다가 순탄하게 가다가 쫙 내려갈 때 있잖아요. 이쪽 그래프를 이제 관전하기로 보면 피드백할 때도 좋아. 여기서 내가 실수가 크게 났다는 거라서 이게 한 칸당 5분이거든요. 엄청 좋잖아. 대박. <laughs> 완전 좋음. 챔피언 가면 또 티어도 진짜 이거 완전 전체 통계 다 잡아가지고 보여주는 거라. 근데 이게 나는 좋았던 게 bottom 유저들이 사용하면 좋은 게 bottom 카운터라든지 이 아이템이 엄청 완전 자세히 나옴. 이렇게 룬 승률이랑 픽률 따져서 나오는데 직공이 더 낫네요? 그리고 아이템도 완전 세세하게 나오죠. 보기 완전 편하게 돼 있고 이렇게 이게 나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함께하면 좋은 챔피언. <clears throat> 제가 생각하기에 함께하면 좋은 챔피언이, 아니 근데 유미가 이즈랑 시너지가 엄청 안 좋다니까? 아니 봐봐요. 시너지 꼴등이 <laughs> 유미 마이너스 3.6. 아니 근데 물론 상위 티어보다 저 티어 쪽에서 더 안 좋은 게 있긴 한데, 왜냐면 서로 라인 클리어 약하고 약점이 크다 보니까. 근데 이거 진짜 뽑으면 안 돼. 그리고 레오나도 승률이 낮잖아요. 근데 나는 레오나랑 승률이 겁나 높음. 그래서 사실상 플레이하는 사람에 따라서 시너지가 다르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이거는 통계로 다 알려줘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상대하기 쉬운 챔피언, 상대하기 어려운 챔피언이 이렇게 있잖아. 아펠, 캐틀, 자야, 징크스는 상대하기 좋다 나오잖아요. 근데 이거는 개인에 따라 다름. 여기서 이건 전체적인 통계고, 근데 여기 자기 거 검색해보면 내 챔피언의 시너지나 승률이 나오거든? 내 여기서 자기 챔피언, 자기 이름 쳐서 들어가서 챔피언 들어가면 내가 제일 많이 한 챔피언이 이즈잖아요. 그래서 이즈 누르면 내가 지금까지 상대한 원딜 챔프들이 나와요. 내가 상대한 원딜 챔프들. 그러니까 나는 카이사 상대로 승률이 53%야. 한마디로 나는 카이사가 진짜 겁나 쉬워요. 난 카이사가 쉽다 생각하거든? 근데 아까 이즈리얼 통계 가보면 카이사가 이즈리얼 카운터라고 나와 있잖아. 이제 숙련자라든지 장인한테는 살짝 그 지표가 다르다는 거지. 자신이 플레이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또 카운터가 달라서. 그쵸? 11을 상대로 오히려 승률 좋죠. 한 판이지만 <laughs> 드분 상대로 드분도 엄청 쉬워요. 제 생각엔. 바루스 진짜 어렵고 내가 딱 생각한 쉬운 챔피언들이 얘네거든? 이즈리얼로 좀 편안하다 싶은? 근데 딱 그렇게 통계가 나왔어. 자신이 누구 상대로 세고 약한지를 정확히 알 수 있다. 그리고 시너지. 이즈리얼을 했을 때 어떤 챔피언들이랑 갔을 때 승률이 다 나와요. top은 얘네들이랑 했을 때 승률이 높고 정글, top mid 정글 미드까지 다 나와. 내가 서폿이랑 했을 때 봐봐요. 레오나 아까 전에 이즈랑 시너지 안 좋다고 나오는데 나는 레오나랑 했을 때 승률이 62%거든? 나한테 잘 맞는 서폿이랑 나한테 안 맞는 서폿 이렇게 나와요. 참고하면 좋음. 이즈 <laughs> 룰루가 진짜 생각보다 많이 약하다는 것도 이거 보고 알았고. 그래서 나는 이런 거를 해달라 이렇게 주문할 수 있지. 이런 거 보고 나서 참고하고 나서. 뭔지 알겠죠? 질리언 짱 73%. 우린 시너지가 별로 안 좋군요. <laughs> 리트님 트페 40%군요. <laughs> 아니야, 근데 리트님의 트페랑은 또 다를 수가 있죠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기 내가 CS 15분 평균 골드 차이도 나오고, 이즈리얼은 웬만하면 평균 골드가 져요. 왜냐면 이즈리얼은 파밍하기 좀 어려운 챔프라 라인 클리어가 느리고 팀 내 데미지 비율 이런 것도 다 나와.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온 게 랭킹 시스템인데, 이건 살짝 고tier들이 보면 좋을 게 이 컷이 계속 업데이트되고, 그리고 솔로 랭크 랭킹 원래 랭킹 높은 사람들 거 참고 많이 하잖아요. 이렇게 원딜 것만 볼 수 있어. 높은 랭킹에 원딜 랭킹 프로랑 스트리머가 다 나와. 근데 일반인은 거의 없다. 다 프로 아니면 스트리머 다 붙어있죠, 이 랭킹에. 나 장인 랭킹은 곧 나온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거 인게임에서 시간 분석 점검 중이야. 이거 들어가면 시간대별 분석으로 다 나오거든요. 시간대별 내가 뭘 어떤 거 했고 어떤 거 했고 이런 거. 어쨌든 이거 시간대별 분석 나중에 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겁나 좋은 게 멀티 서치인데, 아까 제가 처음에 오늘 첫 판이거든요. 오늘 첫 판 이거 멀티 서치 복붙으로 Q 잡혔을 때 복붙으로 했는데 이렇게 AI 평균이 나와요. 최근 10판 평균. 최근 10판 53 이상이면 웬만하면 게임 거의 무난하게 잘 돼요. 팀이 트롤이 없고. 그리고 이게 승리했을 때 AI 스코어고 패배했을 때 스코어인데, 이게 48 이상이면 강한 멘탈이 붙어. 캐리력 강한 친구는 캐리 후보랑 초반 캐리 15분 전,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서 살짝 하거나 Q 걸을 수도 있고, 아, 이 판은 어떻겠다 할 수 있죠. 53 이상이면 웬만하면 이기는 구도? 이게 아까 그 봤던 멀티서치 판이에요. 멀티서치 판 승률이 63%나 돼, 우리 팀이. 서로 누가 이길지도 나오죠. 누가 캐리 후보인지. 아무튼 이런 기능 많이 활용하면 자기 실력 상승에도 도움되고, 그 판에 내가 멘탈 안 좋을 때라든지 살짝 안 될 때 자신 피드백도 할 수 있고, 템트리 보거나 시너지 이런 거 확인하기 편하기 때문에 이런 거 딥롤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진짜 좋음. 자주 쓰고 있었는데 광고 주셔서 제가 또 소개를 이렇게 하나하나 집어서 할 수 있었네요.